백십사 번 집합 A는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고, 자, 이 A 집합의 요 부분 집합 X가 요 세 가지 가나다 조건을 만족시킬 때, 음, 그리고 뭐냐면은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, 합을 S의 X라고 뭐 하재. 그래놓고 나서 그 합이 가장 작을 때가 언제냐 이랬다. 자, 가 조건부터 천천히 봅시다. 삼, 오, 칠을 원소로 갖는 집합은 X집합의 부분 집합이다. 그렇다면 X집합은 무조건 삼과 오와 칠을 일단 원소로 가지고 출발하겠죠. 자, 그리고 다 조건 보면 원소가 세 개가 더 있대. 자, 그럼 이제 여기에 한 개, 두 개, 세 개 더 채워줘야 될 텐데 조건이 나 조건을 보면은 원소를 다 더하면 그 값이 짝수가 되라고 나와 있네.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주목해야 될 게 어떠한 자연수를 합해서 짝수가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미 삼, 오, 칠을 더해보잖아. 그러면 홀수 세 개를 더했기 때문에 이런 홀수가 나와 지금 홀수. 그러면은 여기 상태에다가 이게 뭔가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더 더할 거야. 자, 요 값이 뭐가 되고 싶다고 지금? 짝수가 되고 싶어요. 이렇게 되었지? 그 말은 요 원소 이렇게 세 개, 요거, 요거, 요거 이렇게 세 개를 더하면 무슨 수가 돼야 된다? 홀수가 돼야 되지. 일단 십오가 홀수였으니까 요 십오에다가 뭔가 세 개를 더해서 홀수가 되라 이 말이죠. 그러면 거기에만 집중할 거야. 뭔가 이게 숫자 세 개를 이렇게 더해서 뭘 만들어주자? 얘를 홀수를 만들어주자. 그럼 홀수가 된다는 얘기는 세 개 다 홀수거나 하나만 홀수면 되죠. 그러면 또 관심이 뭐냐면 남아있는 원소가 뭔지 확인하는데 보시면 일, 이, 사, 그 다음에 육, 팔, 구가 남아있거든? 이 중에 보면 이, 사, 육, 팔 짝수인데 홀수가 딱 두 개가 있어. 일하고 구. 자, 그러면은 셋 다 홀수거나 하나만 홀수인데 셋 다 홀수일 수는 없다는 얘기죠. 홀수가 일, 구니까. 그러니까 여기 안에는 일이 하나만 들어가거나 구 하나만 들어가란 얘기인 거고 나머지 두 개는 뭐로 채워주라고? 짝수로 요 빈칸을 채워주면 된다 이 말인 거고, 그런데 문제에서는 원소의 합이 최소가 되고 싶다 그랬으니까 일이 들어가야 되겠네 무조건. 그러니까 여기 일 이미 확정이 된 거야 하나가. 자, 그 다음에 아직 요거 안 썼죠. 이, 사, 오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집합 X의 부분 집합이 되지 말란 얘기는 이, 사, 오가 여기 다 들어있으면 안 되는 거지. 근데 여기 이미 여기 이가 여기 오가 이미 들어있거든, 그지? 아까 전에 여기 삼, 오, 칠이 부분 집합이니까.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남아있는 숫자가 뭐 이하고 뭐 짜가지라 그래서 이하고 사 두 개를 다 집어넣잖아요. 그러면 이, 사, 오가 요 부분 집합 돼버리지. 그럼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.
자, 그러면 이, 사 중에 최소한 하나는 빠지란 얘긴데 뭐 합이 최소라 그랬으니까 여기 큰 원소가 밖에 빠져나가면 되죠. 그러면 그 다음 작은 게 누군가 봤더니 누구야? 육이네, 육. 육이 이렇게 채워지면 되겠죠. 이해가 되니 무슨 말인지? 자, 따라서 에스엑스의 뭐, 뭐 원소의 합의 최소값은 삼오칠 더한 거 십오에다가 일, 이, 육을 합치면 구가죠? 아, 구가 되지? 따라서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다? 이십사가 되겠다.